우리 집 수양딸해. 우리 부모님 늘 딸 없는 게 아쉬움이셨어. 내 밑으로 여동생 낳고 싶어 하셨는데 뜻대로 안 되셨고. 꼭 같이 안 살아도 되니까 부담 없이 왔다 갔다 해. 대학원도 들어가고. 오늘 결정하란 거 아니야.
지금 대답할게요. 말씀은 감사해요.
싫어?
어떤 대답 예상했는데요? 날 그렇게 몰라요?
네 문제로 다들 의논을 했는데 할머니 생각이랑 다 같은 생각이야. 우리 집 양녀로 들어와. 정식으로 수양딸.
이건 또 뭔 말씀? 형은 좋아한대고 어른들은 양녀 들어오래고.
그래. 한 번씩 생각들만 하다 말다 하다 결정했어. 그게 좋아 우리한테도.
그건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
그렇게까지 생각해 주실 줄 몰랐어요. 근데 형식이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. 마음이 중요한 거지. 제 마음 항시 여기에 있고 변하지 않아요.
뭐 고민 있으세요?
내가 너무 욕심일지 모르는데 루비 수양딸이라도 삼아서 같이 살았으면 좋겠어. 단독주택 사가지고 아파트도 지겹고 가족 없이 혼자 사는 것도 지겹고 얘기 안 하는 게 좋겠지? 카일이 슬쩍 물어봐줘. 내 뜻이라고 하지 말고.
저희 드릴 말씀이 있어서 왔어요. 아가 저희가 입양할까 하고요.
어, 왜 가, 왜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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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?
저희 할머님이랑 부모님이 괜히 자식 욕심 부리지 말고 입양하라고 하세요. 근데 멀리서 찾을 필요 있냐고. 아가 있는데. 아가야, 생각해봐. 신중하게.
억지로 권하는 거 아니야. 중요한 건 너 행복이고.
우린 입양하고 상관없이 너 뒷바라지 하려고 마음 먹고 있어.